가장 행복한 사람들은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서 최선을 다할 뿐이다. 이 명언은 행복한 사람들은 완벽한 상황이나 모든 것을 소유한 사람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며 삶을 즐기는 사람들이라는 아이디어를 전달합니다. 행복은 외부 요소나 소유물이 아니라 내부적인 자세와 태도에서 비롯되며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행복을 찾는 비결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 명언의 의미, 주요 교훈, 그리고 이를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의미. 가장 행복한 사람들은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서 최선을 다할 뿐이다. 이 명언은 행복은 완벽한 상황이나 모든 것을 가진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며 긍정적으로 삶을 즐기는 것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행복은 내부적인 자세와 태도에서 비롯되며 우리의 선택과 행동에 의해 형성됩니다. 교훈. 최선을 다하기. 어떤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며 노력하세요. 성취감과 만족감은 노력과 노력의 결과에서 나옵니다. 감사의 마음 가진 것에 감사하고 현재의 순간을 즐기며 행복을 찾으세요. 실천. 이러한 교훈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목표 달성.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노력하세요. 최선을 다하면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자기대화. 부정적인 자기대화를 긍정적인 것으로 바꾸세요. 자신을 격려하고 응원하세요. 탄력성. 어려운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하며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삼으세요. 행복은 모든 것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서 최선을 다하며 삶을 즐기는 자세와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대처하고 최선을 다하며 행복을 찾아보세요.